안녕하세요. 대운차향 이세성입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이게 왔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차일까요? <laughs> 오늘 가을차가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가을차입니다. 무슨 차인지는 제가 뒤에 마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가을 엽저가 장난 아닙니다. 엄청 길쭉길쭉합니다. 엄청. 그러면 건차의 향을 일단 맡아보고요. 밀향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한 향은 잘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해차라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오늘 오후에 바로 와가지고 지금 일단 다 거품시키느라고 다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내일 정도 마셔야 하는데, 또 궁금한 것도 못 찾잖아요. 이거 <laughs> 어떻게 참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저랑 같이 오늘 저녁 드시고 드신 분은 오늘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참을 수가 없어서 너무 길어서 지금 개안에 잘 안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부셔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보세요. 개안에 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냄새를 맡아야 하는데 이거 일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계란을 일단 뜨겁게 데워서 향기를 맡기 아주 좋습니다. 설청 향이 조금 강하게 조금 나네요. 운남에서는 바로 날아온 거라. 온도가 90도 정도 된 10월 오늘 23일인데 23일 맞나요? 22일이에요? 아, 그렇구나. 제가 하루 빨리 <laughs> 나갔습니다. 와. 저는 이렇게 딱 맡을 때, 해차를 맡을 때 그 세청향하고 그 약간 섞인 그 고수차 향 비슷한 게 딱 같이 섞여서 올라오는데 그런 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샘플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노반장, 대반장, 광별, 그리고 하계 만마이, 빠카난, 하나 더 뭐더라? 빠카난, 만노, 하나가 뭐 파사 홍차가 온 것 같고, 한 6, 7, 7가지 정도 온 것 같아요. 오늘 좀 와서 좀 거품 좀 시키고, 와, 세청향이 강합니다.
오늘 촬영 기사님이 오셨습니다. 제가 베트남 쌀국수 하나 <laughs> 촬영비로 사드리고 오늘 방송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해차의 향이 너무 향긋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제가 무슨 차를 마셨을까요? 그 수많은 6가지, 7가지 중에 온차 중에서 가장 마셔본 차가 뭘까요? <laughs> 촬영기사님 한 잔 드세요. 살짝 드세요. 제가 지금 마시는 차는 노반장입니다. <laughs> 다른 거는 제가 마시려고 하다가 이건 너무 궁금하잖아요. 제가 좋아해서 가격이 너무 비싼 거라 제가 일단 체크를 먼저 합니다. 제가 며칠 뒤에 가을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설명하면서 품평을 좀 하려고 그래요. 품평배를 가지고 한 뭐 반장산, 노반장, 광별, 대반장, 그리고 빠칸난, 하개만마이 이쪽 지역을 신평 차이를, 가을 차이를 개최합니다. 번개다입니다. 개최하는데 같이 오셔서 같이 품평하고 같이 이렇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조금 진하게 한번 우려보겠습니다. 세 번째. 정말 가을 새차의 맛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는데, 올 가을차는 작년하고 비교하면 조금 약간 늦었어요. 지금 9월 달에도 우기가 다 안 끝나서 비가 조금 많이 와서 채엽하기가 조금 힘들었다고 합니다. 차농들이. 저는 비가 올 땐 절대 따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고 상황을 봐서 이렇게 채엽을 하는데, 농부들도 이제 제 스타일을 아니까 이렇게 열심히 그렇게 만들어줘. 오늘 막 와서 아직 멀미가 나서 이 차가 제 맛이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조금 약간 뭐라고 그러죠? 약간 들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일단 한국에 조금 안정, 한 2, 3일 안정시키고 이렇게 다회를 하면서 품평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이제 품평하면 올 가을의 품질이나 이런 날씨 이 상태가 대충 나와요. 뭐 저는 완전히 전문가는 <laughs> 아니지만 그냥 여러 해 하다 보니까 그냥 경험상으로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경험상으로 어떤지, 그리고 이 차가 어떤 느낌인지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가을차 예고편입니다. 예고편. 짧게 찍어서 오늘 그렇게 제가 말을 안 한 일 아끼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나 지금 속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차를 마시면서, 아, 이 차 기다렸던 차. <laughs> 제가 다른 거는 그렇게 욕심이 안 나는데, 이런 차들이 오면 차를 기다리는 그런 즐거움은 차를 좋아하시는 차인이라면 저와 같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떠세요? 탕색? 한번 더 느껴보죠. 지금 제가 지금 차를 마셨는데 차가 지금 내려가고, 지금 이렇게 목 뒤에서부터 이렇게 쫙 단맛이 쫙 깔립니다. 고미, 산미? 고산미가 지금 거의 안 보이네요. 달달하고 좋습니다. 혓바닥에서 계속 달달한 맛이 쭉 이렇게 타고 올라오네요. 예고편 마지막 찍겠습니다. 이번 주에 번개다회를 합니다. 제가 날짜와 이런 거는 카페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연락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딱 세 분만 모십니다. 품평다회입니다. 차품, 품평배로 해서 노반장, 광별노채, 빠카난, 하개만마이, 만누어 5가지 차를 같이 품평배에 놓고 같이 시음하면서 어떤 차가 좋은지 이 차의 단단점을 한번 같이 공부하는 그런 번개 가을 다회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